소하 한우 닮은 한우카입니다. 여러분들 싼타페 신형 이제 나오잖아요. 그 차가 쌀까요? 비쌀까요? 당연히 비싸겠죠. 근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몇 년을 기다려서 그 차를 살 필요가 있을까? 없습니다. 단언코 말하는데 없을 겁니다. 왜냐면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금리도 비싼데 신차를 4천만 5천만 주고 산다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뒤에 있는 요 싼타페 TM이 있으니까요. 간단한 제안 설명드리자면 싼타페 TM이죠. 여러분들 제일 잘 아는 차량일 겁니다. 2018년 식에 2019년 형이고요. 67,000km에 2.2 익스클루시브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2,460만 원입니다. 근데 신차 금액이 3,550만 원 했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신차 금액보다 한 1,100만 원 정도, 1,100만 원 정도가 할인이 된 상태에서 2천만 원대의 싼타페 TM을 여러분들이 만나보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신차 얼마라고요? 4천만 원 돈 하죠. 그러니까 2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잖아. 굳이 그렇게 기다려서 살 필요가 있나? 없다니까요. 2천만 원대의 싼타페 TM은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특히나 수출이 나가는 차량이에요, 이 차량도. 그래서 금액이 많이 높아졌다가 수출이 안 나가는 곳도 여러 군데가 생겼고, 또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싼타페 금액도 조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한우카가 또 금액을 또 싸게 파는 거 알잖아요, 여러분. 다 알잖아. 그래서 이 차량은 저렴하게 나온 거지. SK엔카나 뭐 다 비교 가능합니다. 그리고 관리 제일 쉬운 색이 뭡니까? 은색. 근데 은색은 너무 색깔이 안 좋아. 그럼 은색 다음에 뭐야? 쥐색이잖아요. 근데 쥐색은 뭐 괜찮아요. 이뻐요. 그래서 준비했어요, 쥐색으로. 그래서 요게 먼지 같은 게 잘 안 보이고 또 깔끔하게 탈 수 있다는 겁니다. 아, 휠 기스 약간 아쉽게 조금씩 조금씩 있는 것 같은데 뭐 크게 뭐 눈에 띌 정도로 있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% 정도. 80% 정도 있으면 한 3만 킬로 타고 3만 킬로를 탈 수 있으면 한 1년 정도는 타겠다 이 소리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가 없다. 아, 그리고 제가 여기 보면 약간 진짜 조그마한 문콕 비슷한 게 조금 있는데 요 정도는 진짜 티도 안 나는데 요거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. 뭐 또 어디 없나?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차는 깨끗합니다. 싼타페 DN과 싼타페 TM은 실내 구조가 차이가 조금 납니다. 아무래도 싼타페 TM이 조금 더 훨씬 더겠죠. 솔직히 훨씬 더 좀 신형틱한 모습인데요. 근데 저 이 내비게이션 요거는 좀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. 요거 약간 코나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도 싼타페 TM이 뭐 디자인이 훨씬 더 이쁜 편이고요. 그리고 뭐 옵션은 많죠. 프로토 에어컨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열선 핸들, 그리고 블루링크 있습니다. 룸미러 하이패스, 블랙박스까지. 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릴게요. 화질이 상당히 좋죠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뭐 요런 것들은 뭐 어차피 있어야 되는 것들이니까 뭐 크게 여러분들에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SUV 같은 경우는 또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세단보다는. 그래도 좀 이쁘고, 이게 시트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시만 기다리세요. 시트가 이렇게 디자인도 이쁘고 퀼팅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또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. 그냥 6만 킬로 탄 차 같지가 않아요. 완전 신차급 시트 컨디션이고, 이제 또 제가 타겠습니다. 바쁘다잉. 자, smart cruise control 있습니다. 키로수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67,000km고요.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있으면 여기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후측방 센서도 무조건 있겠죠. 실내 전체적인 모습을 본다면 상당히 깨끗해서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싼타페 뒷자리는 좀 넓습니다. 넓고 또 편안하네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편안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싼타페 DM하고 뭐 싼타페 더 프라임, 뭐 싼타페 TM 기준으로 본다면 얘가 조금 착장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괜히 싼타페가 패밀리카로 가장 유명한 게 아닙니다. 괜히 그런 게 아니라니까. 이거 봐봐. 열면 전동 트렁크 나오죠. 근데 트렁크 공간 보세요. 매우 넓습니다. 매우 넓은 데다가 또 너무 깔끔해요. 트렁크에는 뭘 실지 않은 것 같아요. 보시면 밑에도 깔끔하고 그냥 다 깔끔해요. 너무 깔끔해서 이 차량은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싼타페 TM에 대해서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, 여러분들? 볼만했나요? 탈만했나요? 살만했나요? 볼만했고 살만하셨다고요? 그럼 계약하러 갑시다. 가자, 계약하러.